아버지, 아버지, 오늘 학교에서 영희가 남수한테 고백했어요.
아이고.
<laughs> 정말 애들이 얼마나 재밌어 하던지.
우리 동이 학교에서 그렇게 재밌었구나.
네.
아이고, 시간이 이렇게 되었네. 얘들아, 우리 예배 드리자.
네.
아버지, 오늘은 좀 피곤한데 그냥 일찍 자면 안 돼요?
응?
동희야, 그래도 예배는 드려야지.
그래, 동희야.
자, 모두 성경책 펴고 우리 오늘 찬송가 213장 우리 함께 찬양하자.
네.
소풍이다. 신나는 소풍. 어, 또 뭘 챙겨야 되지?
동희야.
응, 오빠 왜?
잠깐 이리 와봐. 이거 도시락이야. 소풍 가서 친구들이랑 나눠 먹어.
우와, 안에 뭐 들었어? 계란? 햄?
둘 다 넣었어.
우와, 고마워, 오빠.
어, 늦지 않았어? 벌써 9시인데.
아, 진짜? 얼른 가봐야겠다.
저 동희야.
아, 왜? 나 늦는단 말이야.
이거 용돈 잃어버리지 말고 아꼈어.
우와, 오빠 최고! 나 갈게.
그래.
손동인 어딨어?
손동이 어딨어?
손동이 나와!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손동인 어딨어? 아이 찌질한 놈. 분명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안 나오면 뭐 지 동생 죽는 걸 보는 거지.
아, 나 저 지 동생 아끼는 마음에 내 눈에 홍수가 나려고 하네. 안 그러나? <laughs>
지 죽는 건 생각도 안 하고 말이야.
손동인, 네가 공화국에 반하는 그 예순가 모시기 그것만 안 믿으면 이런 일 없어.
예수는 진리요 생명이신 내가.
아, 이거 정신 못 차리네. 시작하자.
우리 형님 때리지 마시오. 제가 대신 맞겠어.
아니야, 동신아, 형은 괜찮아.
아닙니다, 형님. 제가 대신 제가 맞겠습니다.
동신아, 너는 집에 가서 아버지야 동이를 보살펴야지. 어서 저리 가.
아, 이것들 놀고들 있네.
빨리.
그러네.
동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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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신아.
형님!
아, 이거다, 이거다.
형님!
하나님 아버지, 제 영혼을 주께 맡깁니다. 부디 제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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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놓으라고! 형님! 형님!
아이씨.
형님! 형님!
오빠. 오빠, 오빠, 동인 오빠, 동신 오빠. 오빠.
동희야, 울지 마라. 동희야, 동희야.
네, 아버지.
안재선 알지?
그 나쁜 놈! 우리 오빠들 살려내라고 하세요. 우리 오빠들!
나는 그 일을 아들로 삼기로 했다.
뭐라고요, 아버지?
그 일을 아들로 삼기로 했다.
아버지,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은 우리 두 오빠를 죽인 놈이잖아요. 네? 아버지, 무슨 말씀이시냐고요? 당장 죽여도 모자란 사람을 뭐요? 양자요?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알아요. 용서하실 거면 용서까진 괜찮아요. 그런데 양자는 대체 무슨 말씀이시냐고요?
동희야,
양자로 삼으면 그놈이 제 오빠가 되는 건데 제 오빠들을 죽인 그 원수가 오빠가 된다니 절대 못해요.
동희야,
안 돼요. 이건 하늘 아래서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아버지, 제발 이러지 마세요.
동희야, 말씀을 보아라. 예수님께서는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셨다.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셨으니 내가 그를 아들로 삼아야 하지 않겠니? 첫째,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할 자식이 나게 하셨으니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둘째, 허다한 많은 성도 중에서 어찌 이런 보배를 주께서 하필 내게 맡겨주셨는지 주께 감사합니다.
셋째, 삼남 삼녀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 장남 차남을 바치게 된 나의 축복을 감사합니다. 넷째, 한 아들의 순교도 귀하다 하거늘 하물며 두 아들의 순교일이요 감사합니다. 다섯째, 예수 믿다가 제명해 죽는 것을 큰 복이라 하거늘 하물며 전도하다가 총살 순교당함을 감사합니다. 여섯째, 미국 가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에 갔으니 내 마음 안심되어 감사합니다. 일곱째, 나의 사랑하는 두 아들을 총살한 원수를 회개시켜 내 아들로 삼고자 하는 그 사랑하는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덟째, 내 두 아들 순교의 열매로 말미암아 무수한 천국의 아들들이 생길 것이 믿어지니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홉째, 이 같은 역경 속에서 이상 8가지 진리와 하나님의 사랑을 찾는 기쁜 마음, 여유 있는 믿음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나에게 분수에 넘치는 과분한 큰 복을 내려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